냐하하하하하하. 지금까지 본 적 없는 new 몬스터입니다. 한번 잡아볼까? try에서 처음 잡는 몬스터가 되겠군요. 잡아보도록 할까? 네, 저는 서드에서 이 자식을 머리통을 부숴본 적이 있지만 여기서는 처음이야. 자, 트로님 26일부터는 퍼지 방송 계획이 어떻게 되시나요? 저는 25일부터 방송할 생각입니다. 네, 인터넷 예약 구매에서 말이죠. 하루 빨리 받아가지고 하루 빨리 방송할 생각입니다. 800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루도 빠짐없이 보고 싶으시다고요? 그러면은 25일 오후 7시부터 할 생각이오니까, 네, 모노포지 오후 7시부터 달릴 생각이에요. 한 몇 주간은 모노포지로 그런 식으로 달릴 생각이 있습니다만, 자, 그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배송상에 이상이 생겨가지고 늦게 오면 어쩔 수 없습니다만. 자, 베리오로스입니다. 베리오로스입니다. 자, 호랭이 잡아볼까? 이 자식의 앞니빨 다 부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나 얘 처음 <laughs> 나 한 번밖에 안 잡아봤는데? 사실 저는 베리오로스를 잘 모르겠습니다. 한 번밖에 안 잡아봤어. 아흥! 하지만 101호 이 모든 시련을 띵겨 넘어 보도록 하겠어. 뭐야 이거? 호로롱 호로롱 방버프네? 그냥 가서 한 대 때릴걸. 지금이나 때리지 뭐. 머리통! 쿵! 깍! 어쭈. 야! 어? 때렸다? <laughs> 뭐지? 자, 이 자식 정신 사납고, 자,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야! 야, 뭔가 나루가 비슷한 녀석이었지? 그렇네. 나루가 비슷한 녀석. 우와, 이거 뭐야 이거? 자, 조심해야 돼.
우와. 호이. 자, 일단 이 수렵피리의 버프는 뭐가 있었지? 잘 모르겠네. 아, 그리고 paintball 안 던졌네. 진짜? 제발, 제발, 1번, 제발. 제발. 네, 빙의 나르가 같은 느낌. 그렇구나. 나르가랑 조금 비슷하구나. 베리오 세트는 랜스 세트에 좋습니다. 어떤 스킬이 뜨죠? 야, 네! 아, 이런 제기. Paintball 두 개밖에 없었는데 빗나갔네. 쿵짝 쿵짝. 안돼! 야, 잠깐만. 삑을 너무 많이 냈어. Oh my god, 내 송이 같아. 삑을 너무 많이 냈다네. 불어. 네, 스턴은 나이스였습니다만. 스턴은 나이스였습니다만. 아, 몇 대 못 때렸어. 자, 수렵피리어 이거 모션 상당히 좋다. 그냥 A 버튼, 그냥 가만히 제자리에서 A 버튼이요. 요거 상당히 빨라가지고요. 후딜이 별로 없어가지고 상당히 쓸만한, 그러니까 파란색만 계속 이렇게. 요거 정말 좋은 짤짤이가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지. Paintball 필요하시면 하이캐도 오시면서 지급품 모으시는 게 빠릅니다. 그렇습니까? 지급품이요. 야! 아이 자식 꼬랑 대기라. 야! 아이, 나 불어야 돼. 난 불어야. 아이 저기. 너도 stun, you도 stun, 나도 스턴. 어라? 자, 생각 없었는데 맞췄다. 자, 이거 무슨 버프일까? 방금 무슨 버프였었을까? 머리통! 크항! 카! 네! 아! 완전 밉다. 꼬랑지 되게 길어. 머리가 좋아! 자식아!
아, 손부파 하면은, 아, 손부파예요. 고맙습니다. 손도 부파가 되는구나. Thank you. 손부파 시에만 나오는 소재가 있다고 하셨습니다. 오케이. 캉! 지금은 머리 때리고 싶은걸? 자, 손 때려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야호! 아프라님 안녕하세요. 시코님 안녕하세요. 아타노르님, 문란한 여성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주간 잘 때렸네. 그럼 참 잘 때렸군요. 잘하고 있네. 숫돌. 실력이 많이 는 것 같다고요? 진짜? 많이 는 것 같습니까? 페르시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러니까 수렵피리가요, 모션 하나만 최근 들어서 꿀 알아냈는데 여기에 되게 좋다. 잠깐만, 이거 강주 버프구나. 이제 보니까. 아, 잠깐만. 강주 버프. 아, 이런 저기. 방. <laughs> 자꾸 달려드는데? 아파. 여호호호호. 많이 지쳤니? 안돼! 아, 이놈의 꼬랑지 차! 건방진 꼬랑지! 부숴버리고 싶구나. 아, 잠깐만, 데미지 봐! Oh my god, 데미지 까리하네. 머리통! 여호호호호. 안돼! 가! 넌 사람. 자자, 아이, 고맙소. 아, 잠깐만, 잠깐만, 타겠어. 가! 탄다! 술에 냄새가 나네. 아, 저기. 야하하하하하하. 네가 감히 날. <laughs> 아, 뭐야. 갑자기 이 녀석 얄렁얄렁 움직이면서 내 멱을 따버렸네. 자, 이 자식이. 해보자 이거지. 부숴버리겠어. 술이다, 저기.
아, 최대 체력이 낮아져서 힘이 빠진다. 아, 힘 빠져. 비약이라도 줘. 비약이 그립다. 이제 슬슬 이제 비약 같은 거 만들 타이밍 되지 않았을까? 이제 슬슬 비약 생각해볼까요? 사치인가? 아, 사치라고 생각해. 내 녀석을 부숴버리고. 고기를 조달해야 되겠다. 고기. 돈의 여유보다는 저 거시기 소재가 불충분해서 많이 막힐 것 같은데, 비약 같은 거는. 퍼포 혀껍데기. 자, 냠. 자, 달려볼까. 다시 한번 이 자식 때려보겠습니다. 베리오로스. 강력한데. 생각지도 못한 죽음이었어. 생각지도 못한 죽음이었다, 이 자식아. 야, 둥짝쿵짝. 아, 저기. 야, 뭐야 이거. 자, 꼬랑지 한번 휘두르고 그 다음에 아, 저 거시기 그거 가네. 야, 어렵다 친구야. 그리고 되게 웃긴 게요, 이거 노란색 음표 부는 게요 바뀌었어. 모노포라 달라. 그러니까 이거 터치 스크린에서 발차기 버튼 있죠? 발차기 버튼으로 파생시켰던 하얀색 음표가 이젠 이거 찍기요, 이 찍기 공격. 파란색이 됐습니다. 원래 이거 하면은 하얀색 나야 됐었는데. 네네네. 활도 반대예요? 활은 잘 모르겠고. 활이 반대라는 얘기는 뭔지 잘 모르겠고. 네, 다르네요. 원래는 하얀색 음표가 파생이 되었어야 됐었을 터. 그런데 아니네. 아, 랜덤이라고? 근데 지금까지는 다 파란색 떴거든요. 아, 이거 파란색이 파란색. 파란색밖에 없어. 쾅! 여호호호. 자, 손부파를 노려보겠습니다. 베리 아로스. 자, 얄미워 빠졌어, 자석.
어흥. 머리통! 아차! 눈이 시뻘개졌어. 눈이 시뻘개졌네. 잠깐만, 얘 지금 다리 전 건가요? 너 지금 다리 절었니? 다리를 전 걸로 보였는데? 어? 아니, 지금 10분밖에 안 되는데? <laughs> 야, 수렵피리! 캬! 라기아 소재 수렵피리. 강하구먼. 확실히 근데 좀 잘 때리긴 했더라고. 아, 6번에서 잡니까? 네네네네. 맞아, 6번에서 자는 거 확인한 적이 있었지. 일단 좀 앞다리를 부파하고 싶은데요. 앞다리를 그럼 지금이라도 많이 때리겠습니다. 네, 잘 쳤습니다. 아주 잘 쳤어, 사실. 한번 타긴 했지만 말이죠. 이야, 라기아 소재 데미지 짱짱 세서 말이죠. 자, 다리, 다리. 아, no! 지쳤니? 쾅! 야, 앞다리는 때리는 맛이 안 나. 뭔가 찰진 소리가 났으면 좋겠는데. 아, 왼쪽은 부파됐어요? 봐도 모르겠어. 아, 이 친구 기준으로 왼쪽. 아, 네네, 봤습니다. 네네, 뾰족한 게 없어졌네. 자, 오른다리. 오른다리가 좋아. 오른다리가 좋아. 오른다리가 좋아. 아, 뭐야? 페이크 썼어. 쾅! 야, 박살났네! 자, 머리가 좋아, 이젠. 여호호호호호. 어딜 도망가요? 어딜 도망가? 자, 님은 갔습니다. 자, 자고 있는 저 녀석의 머리통에다가 한 방 먹여주겠어. 미리 수고하셨습니다. 그렇습니까? 여호호호. 아, 근데 모처럼 빙산에 왔으니까요. 소재 좀 먹고 갈까? 좋다. 소재 먹고 가자고. 소재의 시간을 가져보지 않겠는가? 에이, 덤비지 마! 덤비지 마라. 활로 꼬리 파괴 되나요? 활로요. 되나? 글쎄요. 활도 특수탄을 쓰면은 활도 자를 수 있지 않았었습니까? 그 탄 중에, 병 중에서 그거 있지 않았었나? 라보건만 되나? 라보랑 해보만 되나? 그 자르는 탄. 뭐 한 번도 안 써봤지만 자르는 탄이 있다고 들었는데.
바기 소재도 뭔가 좀 쓸만할 것 같아. 바기. 바기? 자, 이제 자고 있는 베리오로스 머리통에다가 수렵피리 맛을 보여주도록 하죠. 그야말로 수렵 햄머다, 수렵 햄머. 햄머처럼 머리통을 후려치겠습니다. 여호호호호. 자! 오, 진짜 자네? 와우. 야하하하, 감동적이다. 감동이암. 머리가 좋아! 머리가 나를 부른다. 자, 머리통을 부숴버리겠어. 어? 뭐야? 어째서? 저기 이런 게 어딨어? 이런 게 어딨어? 아! 왜 벌써 깨고 난리 부르스야? 오, 쟤 지금 벽 때리고 거시겠어? 머리통! 캬! 짜라자자라자잔. 네, 방금 벽 탔는데요? 오, 신기한 공격 패턴이었어. 좌시간! 여호호호호. 베리오로스 머리통을 으깨버리는데 성공했습니다. 수렵필이 좋네. 엘리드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 썩 재미 좋았다. 공착! 소재는 소중한 것이야. 자, 더 많은 소재, 더 많은 소재. 아이스 크리스탈. 네, 라기아 무기 되게 좋은데요. 너 깡 공격력 몇이니? 한번 보자. 깡 공격력 644에다가 예리도 초록색 까리하게 많고 644, 이쯤 돼서 644 정도면은 어마무시하게 좋은 거지 뭐. 생긴 건 샤갈같이 생겨가지고 약하네요. 그러니까 되려 이전에서부터 나왔던 덕형보다도 훨씬 더 나약했네. 그러니까 무기가 지금 좋아졌거든요. 그래서 갑자기 어처구니 없이 거시기 된 것 같. 야하하. 트라이에서 첫 베리오로스. 썩 재미 좋았다. 썩 재미 좋았네.